나는 무엇이든 그 목적을 알지 못한다. 목적만이 의미가 있다. 오늘의 아이디어는 왜 그대가 보는 어떤 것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지를 설명해준다. 그대는 그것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 알지 못한다. 그러므로 그것은 그대에게 의미가 없다. 모든 것은 그대의 최선의 이익을 위해 존재한다. 그것이 바로 그것이 있는 이유요, 그것이 목적이며 그것이 의미하는 것이다. 이것을 인지할 때 그대의 목표들은 통합된다. 이것을 인지할 때 비로소 그대가 보는 것이 의미를 갖는다. 그대는 에고 목표들의 관점에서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의미가 있다고 지각한다. 이 목표들은 그대 자신의 최선의 이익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으니 에고는 그대가 아니기 때문이다. 이 거짓 동일시로 말미암아 그대는 어느 것이든 무엇을 위해 있는지 이해할 수 없다. 그 결과 그대는 그것을 오용하게 된다. 이를 믿게 되면 그대는 자신이 세상에 부여한 목표들을 강화시키려 하기보다는 걷어들이려 할 것이다. 그대가 지금 가치 있다고 지각하고 있는 목표들을 묘사하는 다른 방법은 그것들을 모두 개인적인 이해와 관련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다. 그대에게 개인적인 이해란 없기 때문에 그대의 목표들은 정말이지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므로 그것들을 소중히 여긴다면 그대는 전혀 아무런 목표도 갖지 않는 것과 같다. 따라서 그대는 무엇이든 그 목적을 알지 못한다. 오늘의 연습이 뭔가 의미가 있으려면 한 가지 생각이 더 필요하다. 가장 피상적인 수준에는 그대는 정녕 목적을 인지한다. 그러나 이 수준에서는 목적을 이해할 수 없다. 예를 들면 전화는 물리적으로 바로 가까이에 있지 않은 누군가에게 이야기하려는 목적을 갖고 있음을 당연히 안다. 그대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무엇 때문에 그에게 접근하기를 원하는가이다. 바로 이것이 그와 연락하는 것이 의미가 있는지 아닌지를 결정한다. 모든 것을 위해 그대가 확립해둔 목표들을 기꺼이 포기하는 것이 그대의 배움에 매우 중요하다. 그 목표들은 좋다 혹은 나쁘다기보다는 아예 의미가 없음을 인지하는 것이 이를 성취하는 유일한 길이다. 오늘의 아이디어는 이 방향으로 한 걸음 내딛는 것이다. 각각 2분씩 6번의 연습이 필요하다. 각 연습은 오늘의 아이디어를 천천히 반복하면서 시작하고 이어서 주위를 돌아보면서 그대의 눈을 사로잡는 것마다 가까이 있든 멀리 있든 중요하든 중요하지 않든 사람이든 사람이 아니든 눈길을 주어라. 그렇게 선택한 각 대상에 눈길을 머물면서 이렇게 말하라. 나는 이 의자가 무엇을 위한 것인지 알지 못한다.
나는 이 연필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 알지 못한다. 나는 이 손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 알지 못한다. 이 말을 마칠 때까지는 눈길을 돌리지 말고 이를 아주 천천히 말하라. 그런 다음 다음의 대상에 눈길을 돌려서 마찬가지로 오늘의 아이디어를 적용하라. 우리는 오늘도 함께하는 그대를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그대의 세상은 바쁜 세상임을 우리는 알고 있다. 또한 그대의 마음은 많은 면에서 이 가르침들과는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다. 설령 이 가르침들이 낯설지 않더라도 이런 방법으로 마음을 훈련하는 것은 도전이다. 하루에 5, 6차례 실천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게 되면 알아차리게 된다. 그대는 실천하는 것을 잊게 될 것이다. 때로는 알람을 설정해야 될지도 모른다. 이 연습을 하기 위해 2분을 할애하기에는 그대의 점심시간은 너무도 소중하기 때문에 그대는 연습을 미룰 것이다. 그대는 아마도 나는 바보같이 보일 거야. 혹은 나는 그 시간을 낼 수 없어. 혹은 하루가 너무 빨리 지나가서 집에 돌아가서야 비로소 연습을 빼먹은 것을 기억했어. 맙소사, 오늘 4차례나 연습을 하지 못했네? 라는 생각이 났다라고 말할 것이다. 이런 모습이 정상이다. 가슴을 치지 말기를 바란다. 그 잘못을 직시하고 그 잘못을 바로잡기 바란다. 이 방식은 내게 너무 어려워. 이 레슨은 너무 힘들어. 나는 나쁜 기적 수업 학도야. 나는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 라고 생각하지 마라. 그대는 머릿속에서 지금 어떠한 상황에 있는지 알려주는 작은 소리를 듣게 될 것이다. 기적 수업은 훈련 프로그램임을 기억하라. 체육관에 가서 첫날에는 일어나 앉기를 3차례, 첫 주에는 4차례 정도 할 수 있었지만 어느새 30차례 정도 하고 있으면 알 것이다. 처음에는 발가락 끝에 손을 대는 것조차 힘들었던 때를 기억한다. 이 훈련 기간도 그렇게 될 것이다. 훈련되지 않은 것을 한탄하지 마라. 우리는 그대가 훈련되지 않았음을 알고 있다. 그대는 이제 막 훈련 프로그램에 진입했을 뿐이다. 완벽하게 하지 못하는 자신을 어떻게 공격하는지 보라. 오로지 레슨을 완벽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힘들어하는 완벽주의자가 있을 수도 있다. 완벽을 위한 그 열망을 보라. 열망을 내려놓고 그대 자신을 용서하라. 나는 지금 심오하고 내 삶을 깊이 영향을 줄 어려운 마음 훈련 프로그램을 행하고 있다. 하루 또는 한 레슨을 빼먹더라도 괜찮다. 다시 말하지만 목욕물과 함께 아기를 내버리지 마라. 단순한 실수 때문에 책을 집어 던지거나 지금까지 한 것을 포기하지 마라. 이런 행태는 에고가 좋아하는 속임수 중 하나이다. 에고는 이렇게 말할 것이다. 너는 이제 막 과자 하나를 먹었어. 다이어트는 끝난 거야. 냉장고 안에 있는 나머지도 먹어버리자. 그대는 이 이야기를 잘 알고 있다. 너는 이제 막 한 모금 마셨다. 나는 한 달을 견뎠다. 한 병 다 마셔버리자. 그대는 모두 이 에고의 자포자기적인 측면을 잘 알고 있다. 레슨을 더 자주 할수록 에고가 이렇게 주장하는 것을 더 자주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대는 이제 막 용서의 실천의 초기 단계에 있을 뿐이다. 그대 자신을 용서하라. 나는 이 레슨을 잊어버렸다. 적당한 때에 다음 레슨을 할 것이며 과거로 돌아와서 죄책감으로 현재를 오염시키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나의 취약함과 훈련되지 않은 마음을 허용하고 단지 아, 내 마음은 아직 훈련되지 않았구나. 그래서 마음 훈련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것이니 대부분의 시간에 무엇을 생각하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나의 모든 생각은 많은 사람, 장소, 사물, 그리고 경험에 영향을 줄 것이며 내가 마음을 훈련하는 것은 중요하다. 자신의 실수에 이렇게 반응하기 바란다. 그저 잘못을 바로 잡아라. 잘못 때문에 그대 자신을 벌하지 말아라. 벌하는 것은 에고의 방식이다. 나의 목적은 이렇다. 그대의 고통을 덜어주는 것, 그대의 가슴과 마음에 기쁨을 가져다주는 것, 사랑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길을 돌아서서 사랑을 향하도록 돕는 것, 항상 신과 함께 집에 있는 그대의 참된 참나에게 돌아가는 여정을 한 걸음 또 한 걸음 돕는 것, 신과 함께 있는 집이 그대의 실제이며 우리가 함께 그곳으로 가고 있다.